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2023년 10월의 마지막 날이죠. 저는 오늘 31일보다는 30일을 참 더 많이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어제 어떻게 보내셨어요? 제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앞으로의 10년, 그죠? 2033년 10월 30일, 10월 31일 그 아름답다는 10월의 마지막에 우리는 오늘과 똑같은 감정으로, 오늘과 똑같은 건강으로 함께하고 있을까요? 에 대하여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펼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10년 전 우리가 생각했던, 계획했던 많은 것들이 지금 이루어져 있는 분도 계시고, 그죠? 제가 가을을 배경으로 보시라고 이 낙엽 떨어진 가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0년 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살아왔을까요? 그리고 향후 10년 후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제 나이가 아마 70대 중반이 되어서 여전히 건강한 모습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쉽지만 정말 사랑하는 사람 손을 잡고 10월의 마지막에는 템플스테이를 1박 2일이라도 가보고 싶어 했던 바람들이 참 많았는데 다 지나갔어요. 이제 앞으로 저희 버킷리스트 중에는 남편과 함께 정말 기꺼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호젓한 절간에 앉아서 명상하고 절에서 주시는 음식을 달게 먹고 그 산사 속에서 이렇게 그 분위기 있잖아요. 그 산사의 그 분위기를 내가 오롯이 느끼며 또 함께 해온 지난날과 앞으로 살아나가야 될 지난날들, 있을 수 있는 그런 많은 날들을 생각하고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저희 남편 손을 놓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렇죠. 때론 비도 오고 천둥도 치고, 그렇죠? 풍우도 일고 해일도 일어나겠지만 깊은 바닷속 해수면은 고요하다 그러잖아요. 햇볕도 별로 들지 않은 고요한 그 해수면 가까이 살고 있는 물고기들은 다 납작하고 눈이 조그만해요. 눈이 옆에 이렇게 이렇게 붙어있는 가자미처럼 그런 이 생물들은 참 마음이 너그럽고 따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일상을 살아나가잖아요. 정말 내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은 정말 저 사람을 기분 좋게 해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 자신을 한 번 더 돌아보고 나 자신을 한 번 더 쓰다듬어주고, 그래 잘하고 있구나, 정말 잘하고 있어, 위로해주고, 나의 우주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나의 우주는 타인보다는 우선은 안전벨트를 내가 장착해야만이, 내가 안전할 때 다른 사람을, 가족이나 타인을, 이웃을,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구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행기에서도 그렇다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에 있어서 건강만큼, 마음의 건강, 정신의 건강, 몸의 건강, 건강만큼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24시간 저는 과거와 미래보다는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오늘 딱 하루 24시간 내가 행복하지 않다면 내일도 행복할 수 없는 거예요. 내일 행복해야지. 오늘 행복하지 않더라도 내일 행복해야지 하는 사람 있을 수 있죠. 그러나 내일이 다시 도래했을 때 그 사람이 행복할까요? 오늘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운동을 하고, 오늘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마음을 먹고, 오늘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책 하나라도 읽어보고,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자기만의 그 취미생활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그걸 위해서, 나를 오롯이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나의 기쁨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시는 겁니다. 누구를 위하여 운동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내가 안전하게 장착했을 때, 그죠? 가족에게 신세지지 않고 타인에게 신세지지 않고 공한 소리 안 하고 건강할 때라 볼 수 있는 파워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리라고 믿어요. 가을이 한 달 전만 해도 가을이 이렇게 아름답고 향기롭고 이렇게 저희 마음속에 쑥쑥쑥쑥 이렇게 흡수되는 듯한, 들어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한 달 전에는 없었어요. 근데 시골에서 추석을 지나고 올라와서 일주일, 열흘 지나니까 아, 정말 내 마음, 이 세포 하나하나에까지 가을이 스며들고 있구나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 정말 감사한 시간 가지시기 바라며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혜연TV의 혜연입니다.